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여러분들 리니지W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도 리니지W 군주로 정말 피똥 싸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댓글이나 아니면 생방송에서 이런 말씀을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인장캐 꼭 해야 되나요? 인장캐 너무 귀찮지 않나요? 인장캐 하다 보면 아데나 소모가 굉장히 많이 들지 않나요? 굳이 인장캐를 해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무조건 인장캐를 하셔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장캐 왜 해야 되며 어떤 효율이 있으며 그리고 우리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인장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게시판을 통해서 얻어서 퀘스트를 받아서 깨는 것을 인장캐라고 할 수 있는데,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 중인 퀘스트가 보여지게 되고요. 그리고 지역 퀘스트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은 게시판, 한마디로 마을에 가셔가지고 마을에 가시게 되면 의뢰 게시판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인장 퀘스트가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벤트가 있고요. 그리고 의뢰가 있는데, 의뢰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좀 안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의뢰는 뭐 무소과금 분들 당연히 하셔야겠지만 저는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까지 제가 드릴 말씀이 없을 것 같고요. 이벤트와 인장 요것만 좀 주로 합니다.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 받아버리는데 문제는 뭐냐, 이것을 하는 이유 바로 보상이 대포로주의 인장 그리고 경험치입니다. 에이, 0.3% 갖다 뭘 해요 하실 수 있지만 레벨이 오를수록 0.1%도 굉장히 경험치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험치를 놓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요 문제의 대포로주 문장, 이 대포로주 인장을 어디다 쓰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대포로주 인장을 쓰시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나침반 표시가 되어 있는데 마을로 오시게 되면요, 나침반 아이콘 누르게 되면 밑에 인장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세 개의 NPC가 있는데 하나씩 가봅시다. 여기서 이동을 누르고 하면 알아서 자기가 인장에 관련된 NPC를 찾아서 가게 됩니다. 그럼 어떤 것을 팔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가게 되는 곳은 일반 마법 인형 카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교환해 주시면서 마법 카드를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굉장히 무소과금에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인장 NPC는 어떤 걸까요? 바로 두 번째 인장 NPC는 각인 장비 상자입니다. 이게 굉장히 3000 정도를 들기 때문에 굉장히 비효율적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각인 장비 상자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각인 장비 상자는 안 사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가장 인장을 많이 써야 되는 곳은 어디냐? 바로 무기 마법 주문서를 사용하시는 거, 그리고 젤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을마다 뭐 다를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무기마법 주문서를 산 3000 데포로즈 인장에다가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데나, 그러니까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아데나를 통해서 제데일 수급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다이아가 있으신 분들은 거래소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교환소에서 이런 걸 살려고 그러면 굉장히 많은 아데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비추천해요. 요새 지금 리니지 W 하시는 분들은 이 30만 다이아, 10만 다이아, 각인 장비 상자 30만, 이게 아데나가 굉장히 많이 먹고 저는 손도 안 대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데나가 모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아데나 모아서 이 교환소에서 살 바에야 차라리 인장으로 사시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켄트성 마을 같은 경우에는 무기 마법 주문서인데 과연 글루딘 마을은 어떨까요? 글루딘 마을 같은 경우에 인장교환소에는 또 갑옷 마법 주문서를 받게 됩니다. 한마디로 젤이죠. 그렇기 때문에 1000 인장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효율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워낙 보스몹들 외에는 젤이랑 데이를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인장을 꾸준히 모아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인장은 어떻게 모아야 될까요? 솔직히 아까 전에 의뢰 게시판에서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텔을 타고 넘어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텔을 타고 넘어가서 그냥 때려잡으면 되는 그런 기능인데, 그게 아니라 게시판에 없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맵을 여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 인장이 표시가 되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바로 그냥 근처에 있는 텔 지점으로 가셔서 텔레포트를 한번 해보세요. 텔레포트 하시게 되면 여기 위에 이곳을 눌러 퀘스트를 수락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으로 가시게 되면 요걸 받을 수 있으니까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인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에이, 끼케봐야 인장 30개 그리고 경험치 0.27개인데 0.27%인데 이걸 굳이 해야 되냐요? 텔비가 너무 아까워요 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것이 쌓여서 100개가 되고 500개가 되고 1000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데나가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0.27%가 점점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할 때마다 조금 더 비중이 세질 거예요. 분명히 레벨업, 레벨 경험치 테이블로 늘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 경험치도 줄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에 레벨업 하면 할수록 굉장히 꿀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지금이야 텔비가 8,000원, 만원이 비싸 보이겠지만 레벨업을 하시면 하실수록 아데나의 가치는 조금 더 여러분들에서 멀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은 이것을 습관을 들여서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인장 퀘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개개인의 생각은 다르겠지만 저는 이 인장 퀘스트가 꾸준히 할 때 확실한 효과가 발휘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돌아주시면서 젤이라든지 아니면 데이라든지 천천히 한 개씩 모아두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다이아를 모을 수 있고 그 다이아를 모은 것으로 고가의 장비를 맞출 수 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모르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이렇게라도 벌어서 NC한테 빅엿을 줘야지.